不可思議な事実が存在することを多くの人々は見ようとしない。根深くおどろおどろしい闇の世界が広がっている。
여기 타키에게 내기에서 졌다며 돈을 주고 있습니다.
それにしても彼女、ずいぶん時間かけてるな。
じゃあケンちゃん、あとよろしくお願い。
타키는 내기를 좋아하는 모양입니다. 이 여자는 타키가 3개월이나 눈독 들인 여자죠.
しかし意外だな。おお、豪勢なところに住んでいるんだな。
그리고 이 여자는 갑자기 타키를 공격하죠. 이제 타키에게는 용모가 없다며 여자는 사라지는데,
休戦条約の執行までにはまだ少し間があるはずだ。
滝さん、社長がお呼びよ。
はい。渋谷にある中堅電機メーカーの営業マンというのが表向きの仕事である。休戦条約なんて信じるもんじゃありません。例の過激派ですか。
そうらしい。ま、女には用心することだ。君の一番のウィークポイントだからな。
사장은 곧 휴전 조약의 조인이 다가와서 내일 도쿄에서 조인식이 행해질 거라 하죠.
今回の条約締結は我々と奴らとの関係に間違いなくエポックを画すこと。なんせ条約期間は500年の長きに及ぶんだからね。
사장은 조인식을 위해 한 명이 나리타에 도착하니 그를 호위해주라고 합니다. 사실 타키는 야미 가드라는 비밀 요원이었고 타키의 또 하나의 얼굴이죠.
条約反対の過激派どもの最大の標的になることは間違いないから。
그리고 마계의 요원 마키에가 파트너가 될 거라 합니다.
一番の美人を探せばいい。
向こう側の闇ガードですか。
そうだ。くれぐれも変な気は起こさんようにな。
인간의 세계와 마계와의 접촉은 인류의 역사와 함께 걸어왔고 두 세계는 서로 교류와 공존을 구했지만 치열한 싸움은 반복되었으며 결국 두 세계의 대표자들은 공존을 위해 하나의 조약을 맺게 되었는데, 그건 불가침 조약으로 몇백 년 주기로 일정한 휴전 기간도 정해지고 20세기가 끝나갈 무렵인 지금 두 세계는 도쿄에서 새로운 휴전 협정을 맺으려 하고 있는 것.
我々にそんなおもちゃが通用すると思うの。
今度は逃がさん。
그때 마키에가 구해줍니다.
こちら側の腕利きガードの割にはだらしないわね。
그렇게 둘의 임무가 시작됩니다.
向こう側との調印式には欠かせない人物ということだ。たった一人を殺すためにここまでやるのか奴ら。
그런데 위험을 예지한 주세페 마이아드는 무사했죠.
それまでは我々の方針に従っていただきます。霊壁のバリアを張り巡らせた特別のホテルにご案内いたします。
抵抗障壁は3倍増しだ。心配するな。
この部屋から出ることは許しません。これは命令です。
よかろう。その女と二人ならここに泊まってやろう。
長年の勘というやつだが、おとりということもあるな。
マキエ、俺だ。相変わらず人間どもと手を組んでいるようだな。裏切り者め、なぜ裏切った。いえ。
그때 정신을 차리는 타키. 그런데 마이아드는 사라지고 없네요. 마이아드를 구하긴 했는데 생명력을 흡수당한 마이아드.
私たちを傭兵空間へ連れ込むつもりだ。車を止めて。これ以上走っても無駄よ。
마키에는 요벽 공간을 부술 테니 마이아드와 함께 움직이지 말라고 하죠.
傭兵空間が破れるわ。早く。
마키에는 요벽 공간을 깨트리기 위해 파워와 에너지를 대부분 써서 날아가 버렸네요. 이후 마이아드는 무서울 정도의 생명력을 보이죠.
日比谷の帝都ホテルなんぞとはちょっとばかりわけが違う。
ここを中心に半径 5km にわたって傭兵空間に包まれています。
마키에는 너희와의 휴전협정에 가담한 배신자라며 타키에게 구해보라고 하는데요.
我々のところに来てみないかね。いかん、罠じゃ。お前さん気でも狂ったのか。わしはどうなる。そんなにあの女が大事なのか。わしを放って助けに行くほど。
彼女はあなたを守るために自分を犠牲にしたんですよ。
타키는 마이아드를 놔두고 마키에를 구하러 갑니다.
男なら誰でも拒むことはできないはず。
하지만 타키는 넘어가지 않고 죽이는데요.
撃て、撃つがいい。
마키에는 타키의 상처를 치료해주고 구해주러 와줘서 고맙다고 합니다.
明日の休戦条約の裏に隠された秘密でもあるのだろうか。
へえ、しっかり恋人気分で。
君の任務はマイアート氏を徹頭徹尾護衛することだったはずだ。闇ガードとしての有り余る素質を持ち、君はあまりにもロマンチストすぎる。
何も言うな。君のせいじゃない。俺が勝手にしたことだ。
둘을 마이아드가 따라오자 당신을 돌보다 해고되었다며 화내는 타키.
お前は一体。
그리고 둘 앞에 마이아드가 나타납니다.
お前たちは早く行け。休戦条約の調印に決まっておろうが。
알고 보니 두 사람을 지키기 위해 마이아드가 오게 된 것. 마이아드는 마키에와 타키의 아이가 새로운 세계의 가능성을 짊어지게 될 것이라 말하죠.
私たちの子供。
こいつらはそれを恐れ、お前たちを抹殺しようとした。
그리고 물리쳤다고 생각했던 과격파의 리더가 나타납니다. 리더는 여러 번의 죽음에도 다시 부활하죠.
また生き返る気か。
마키에가 이미 타키의 아이를 가지고 있었다고 말하는 마이하드. 서로가 마음이란 끈으로 맺어지지 않는다며 유전자 레벨의 변모가 생겨날 수 없어서 너희들을 자극할 수밖에 없었다고 말하는 마이하드. 타키의 아이가 양쪽 세계의 미래를 짊어질 날을 기다리며 그때까지 어둠의 가드로서의 일이 끝나는 일은 없을 것이라 말하는 거로 요수도시는 끝이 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